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우리 빈자리가 너무 많네요. 우리 친구들 어떡해요? 우리 잠깐 기도할까요? 우리 친구들 빨리 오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같이 예배하게 해주세요. 함께 기도할까요? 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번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빨리 와서 함께 기도할 수 있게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맞아요. 우리 친구들 옆에 있는 친구와 엄마 아빠와 선생님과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맞아요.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오늘 제목을 한번 볼까요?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라는 제목이에요. 자, 우리 손유일 한번 해볼까요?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한 번 더. 왕이신 예수님의 <clears throat> 다스림에 순종해요. 맞아요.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라는 제목이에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5절 말씀이에요. 시작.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고린도전서 15장 25절 말씀. 아멘. 여봐라, 왕의 말씀을 전하겠다. 자, 왕께서 말씀하시기를 다른 나라와 침략하지 못하도록 경비병을 세워서 우리나라를 안전하게 지키시오. 서로서로 사랑하십시오. 또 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함께 잘 살도록 나눠주십시오. 왕의 명령을 따르십시오. 네, 왕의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백성들이 왕의 명령을 따르고 있어요. 우리 왕은 정말 정말 최고야. 우리는 정말 정말 좋은 왕이 우리나라를 다스리고 있어. 우리를 언제나 보호해 주시고 우리는 정말 정말 안전해. 좋은 왕은요, 백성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또 보호해주는 왕이에요. 아, 정말 힘들어. 어떡해. 우리 왕은 정말 우리 백성들을 너무너무 괴롭혀. 힘들게 한다고. 맞아. 힘든 일을 우리만 시키고 자기 배만 채우고 좋은 것은 자기만 한다고. 이렇게 나쁜 왕이 다스리는 나라도 있어요. 나쁜 왕은 자기 배만 채우고 백성들을 힘들게 해요.
친구들, 우리는 어때요? 좋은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 살고 싶을까요? 아니면 나쁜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 살고 싶을까요? 좋은 왕, 맞아요. 좋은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 안전하고 보호받고 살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왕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다스리는 그 왕은 어떤 왕일까요? 말씀 속에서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자, 우리 지금까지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우리 한번 기억해 볼까요? 구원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예수님은 예레미야와 엘리야와 사무엘과 같은 어떤 분이라고 했죠? 선지자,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라고 배웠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시는 선지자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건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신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도록 해주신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어린 양이 되어주셨어요. 이제 동물의 안수하고 내 죄를 전가하지 않아도 돼요. 예수님이 어린 양이 되셔서 단번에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어요. 자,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은 죽으시고 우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기억해 볼까요? 예수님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죽음을 이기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 친구들처럼, 우리 엄마 아빠 선생님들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 사람들은요, 예수님처럼 죽음을 이기고 부활해요. 자, 여기 제자들을 한번 볼까요? 우와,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요. 자, 제자들은 왜 그렇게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하늘나라로 승천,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셨어. 얘들아, 나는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올 거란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늘로 구름 타고 올라가시면서 똑같이 다시 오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구름 타고 다시 오신대요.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빨리 예수님 보고 싶은데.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어디 계실까요? 바로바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세요. 우리 친구들처럼 의자에 이렇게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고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를 다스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기도 해요. 자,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 나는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어요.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나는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아요. 예수님께 매일매일 주일 나와서 예배 드려요. 나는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을 끝까지 잘 믿을 거예요. 하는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늘나라로 함께 데려가세요. 예수님과 함께 왕처럼 살게 될 거예요. 아, 예수님이 어딨어? 난 예수님 안 믿어. 예수님도 죽었잖아. 예수님 있으면 데려와봐. 난 안 믿을 거야. 나는 노는 게 더 재미있다고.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안 믿는 친구들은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쾅, 쾅, 쾅 심판을 받아요. 모든 마귀, 사탄, 모든 귀신들 다 예수님의 발 앞에 꿇어 엎드려져요. 자, 예수님이 어떤 왕이실까요? 예수님은 정말로 사랑이 많은 가장 좋은 왕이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백성들을 지키시는 가장 힘센 왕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사랑이 많은 가장 좋은 왕이에요. 우리 왕이라고 할 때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한 번 더. 예수님은 사랑이 많은 가장 좋은 왕이에요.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은 백성들을 지키시는 가장 힘센 왕이에요. 맞아요. 사탄도 마귀도 예수님을 이길 수 없어요. 예수님이 가장 힘센 왕이에요. 자, 전도사님이 세 번 질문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답해볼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자기 백성을 사랑해서 대신 죽고 목숨까지 내어준 왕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우리 하요 정답이에요. 예수님. 맞아요. 두 번째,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셔서 자신을 믿는 모든 백성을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시는 왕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예수님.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모든 원수, 마귀와 사탄을 이기시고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는 왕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예수님. 우리 큰 소리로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 맞아요. 왕이신 예수님의 사랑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는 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렇게 믿고 있나요? 아멘. 맞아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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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알죠? 우리 친구들 이 노래 부르면서 우리 친구들 일어서서 남자 친구들은 왕자처럼 한번 걸어볼까요? 우리 공주 친구들, 우리 여자 친구들은 공주처럼 한번 걸어볼까요? 우리 일어서서 한번 해봅니다. 시작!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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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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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우와, 우리 친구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의 왕자고 공주예요. 우리 친구들 예은이 친구 봐봐요. 오늘 공주처럼 입고 왔어요. 전도사님이 집에서 오늘 왕자처럼 입고 오게 할까? 공주처럼 입고 오게 할까? 고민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렇게 입지 않아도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멋진 왕자고 공주예요. 자, 왕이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고 공주라는 거 잊지 마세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도 엄마 아빠가 공주님, 왕자님 해주시나요? 네. <laughs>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의 공주고 왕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왕으로 찬양해야 돼요. 예수님, 좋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가장 좋은 왕이에요. 가장 힘센 왕이에요. 왕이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예수님의 다스림이 너무 좋아요. 왕이신 예수님을 높여요. 우리 예수님이 최고예요. 이렇게 집에서도 또 가정에서도 다른 곳에서도 왕이신 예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네, 왕이신 예수님 말씀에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요. 사랑의 왕, 좋으신 왕이신 예수님의 명령은 우리 모두를 위하는 가장 좋은 명령이에요. 참 좋은 명령이에요. 자, 예수님 말씀의 명령에 아멘, 아멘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을 사랑하나요?
예수님을 가장 좋아하나요? 맞아요. 여기 나온 우리 친구들은 다 예수님을 좋아하고 믿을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언제 어디서든지 예수님 말씀에 아멘 순종하기를 바래요. 왕이신 예수님은 언제 어디서나 나를 다스리고 지켜주세요. 보호해주세요. 나의 마음의 왕의 자리에 예수님을 모셔요. 이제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예수님께 물어봐요. 하나님, 예수님 오늘 어떤 옷을 입고 갈까요? 또 친구에게 어떻게 할까요? 나를 싫어하는 친구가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요? 엄마 아빠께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예수님께 늘 물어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볼까요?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큰 소리로 외쳐봅니다. 시작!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한 번 더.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다스림에 순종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정말로 엄마 아빠의 믿음을 본받아서 가정에서도 또 어린이집에서도 왕이신 예수님을 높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부모님들께 말씀드립니다. 말씀 한 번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고린도전서 15장 25절 말씀. 아멘. 오늘 소요리 문답 26문에 해당합니다. 질문할 때 같이 답해 주세요. 그리스도께서 왕의 직분을 어떻게 행하시는가? 그리스도께서 왕의 직분을 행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보호하시고 자기와 우리의 모든 원수를 막아 이기시는 것이다. 네. 세상 왕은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고 하죠. 백성들이 힘들고 어렵게 살아도 왕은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지금도 이렇게 이런 왕 같은 대통령이나 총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의 왕과 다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셨습니다. 성육신, 인간의 몸으로, 자신이 창조하신 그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고 고난받으셨고 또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무덤에 묻히셨어요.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낮아지심, 비하의 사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낮아지시기만 하신 것은 아닙니다. 가장 낮은 곳까지 낮아지셨을 뿐만 아니라 높아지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 오르셨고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바로 예수님의 높아지심의 절정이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4절 보면 왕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을 멸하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통치가 각 나라에 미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게 되면 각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께 바쳐질 것입니다. 모든 원수가 왕이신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시고 다시 높아지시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다스리시고 보호하시며 또 사랑으로 원수를 이기신 참된 왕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해야 합니다. 일상에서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요. 우리가 자녀를 키우면서 얼마나 힘듭니까? 하지만 우리 아이가 나를 향해서 한번 웃어주기만 하면 그 모든 괴로움과 힘든 것이 한순간에 날아가죠. 자녀 양육은 부모 마음대로 되지 않고 혹 아쉬움이 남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가정들은 내 마음대로 하려다가 자녀의 인생을 망치기도 하죠. 그 면에서 우리 모두 우리 자신이 내 인생과 내 자녀의 인생의 주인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고 또 내 소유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왕이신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서 밀려나고 멀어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때야 될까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예수님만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보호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있는데요. 주님 한 분만으로 이 찬양을 굉장히 좋아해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으면서 때로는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혹시 지난 일주일 동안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주일 동안 삶 속에서 내 능력으로는 어려웠지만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겨낸 일이 있습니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기억하지 못할지도 모르겠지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말을 할 수 없겠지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팎에서 찾아온 죄와 고난과 유혹을 감당하기 어려울지라도 왕이신 예수님과 그분의 다스림 안에 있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 백성의 존재 가치를 기억하려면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합니다. 늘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일상의 크고 작은 선택을 할 때 하나님 말씀에서 답을 얻고 계십니까? 잃어버린 보물을 찾듯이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 속에서 답을 찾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 끝날 왕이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그날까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친히 자기 몸을 내어주신 그 놀라운 구원을 날마다 묵상하며 말씀으로 가까이 가십시오. 매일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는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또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가지고 자신에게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존재적 가치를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왕 되신 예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기도 제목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설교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녀의 머리에 안수하며 이름을 부르며 축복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문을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보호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네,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기억해 주시고 예수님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보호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내가 부모이지만 우리 아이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늘 함께 해주시고 눈에 보이지 않을 때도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보호 아래 예수님의 날개 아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네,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천천히 자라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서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왕자로서 공주로서 말씀 안에서 잘 양육받게 하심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가장 좋으신 하나님께 모든 지름길과 답이 있음을 알고 말씀을 따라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또 보여주면서 다른 친구들도 하나님을 알게 그렇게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